안녕하십니까. 영어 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. 오늘은 어, 영어의 단어들을 어떻게 엮어가지고 어, 문을 만드는지, 왜 문을 오형식으로 쓰지 마라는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우리는 어, 영작을 배울 때 어, 영어의, 영어는 단어의 순서를 잘 맞춰 적어야 의사소통이 된다고 이야기를 해서 대부분 다 문어 오형식을 가지고 공부를 합니다. 근데 문어 오형식은 몇 가지의 단점이 있습니다. 첫 번째 단점은 어, 문어 오형식에 들어있지 않는 음, 속성이 있는 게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어, 나는 영어를 배우기 위하여 작년에 에, 에, 미국에 갔었다를 한다고 해봅시다. 그러면은 아, 이, 이런 경우에 이제 어, last year I went to America to study English 이렇게 할 수 있겠죠. 근데 uh, last year나 um, to America 또는 uh, to learn English 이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말하는 문어 오형식에 전혀 들어가지 않는 것입니다. 근데 이런 걸 보면은 자, 내가 어, 내 머리에 생각할 때 어, 뭐 작년에 어, 난 영어 배우기 위해 미국에 왔어 이렇게 한다고 그러면은 어디다 적어야 될지를 모릅니다. 어떻게 적어야 될지 모르는데 이런 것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. 문어 형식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. 또 한 가지 단점은 어, 구나 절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실하게 에, 어, 전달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. 그걸 그 클리어하게 설명할 수 없는 게 문어 오형식입니다. 그런데 이런 걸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게 문, 영어의 문은 한 가지 순서로 적혀 있습니다. 한 가지 순서. 아무리 문의 영어가 한 문장이 일 페이지에 달하는 어, 영어의 문장이 있더라도 한 가지 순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순서라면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영어는 영작을 할 때, 또 문 순서를 만들 때, 대화를 할 때, 모든 경우에 독해를 할 때도 마찬가지죠. 문 한 가지 순서를 알면은 이 모든 것을 쉽게 간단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문 오형식을 버리고 문 한 가지 순서, 일형식만 가지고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주시고 이런 방법으로 영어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